너무 중요한 설교를 그냥 한 가지 주제당 한, 한 이 주씩은 해야 되는데 한 주씩 해가지고 그냥 팔 주에 끝내려고 하니까 하나님 앞에 너무 좀 죄송하네요. 예, 중요한 말씀인데, 예. 오늘 이제 마지막 팔복, 마지막 복입니다. 여러분은 아, 무엇을 위하여서 고생하고 계십니까? 무엇을 위하여 고생하고 계십니까? 고생하시죠? 아, 다들 고생하시는데 무엇을 위해서 고생하십니까? 돈입니까? 명예입니까? 자기의 체면입니까? 주님을 위하여, 의를 위해서 고생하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아야 될 줄로 압니다. 예수님은 팔복 마지막 복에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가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요, 하늘의 뜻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핍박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핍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은요, 좁은 문입니다. 좁은 길이에요. 넓고 편하고 쉬운 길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말씀 볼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가는 길은 십자가의 길, 믿음의 길, 좁은 문, 좁은 길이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 이 땅에 살면서 억울한 일도 많이 당하고요, 고난도 당하고 모함도 당하고 그렇습니다. 세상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는 조롱하고 핍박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가르침과 세상의 가치관은요, 충돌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의 말씀은 세상의 가치관과 사상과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충돌해요. 충돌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요, 초대 교회 시절부터 로마 황제로부터 심각한 핍박을 당했습니다. 로마 황제가 어떻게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는 줄 아십니까? 산채로 사람을 불에 태웠어요. 산채로 사람의 껍질을, 가죽을 벗겼어요. 산채로 톱으로 쓸었어요, 사람을. 엄청난 핍박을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우리와 다르다는 이유로 그렇게 로마 황제는 핍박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신기한 것은 핍박을 받으면 받을수록 신앙이 위축되고 신앙이 죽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교회가 부흥했어요.
교회가 부흥했다고요. 신기하지 않습니까? 핍박이 많았던 그 시기에 오히려 더 부흥, 교회는 부흥했고 성도들의 신앙은 순수했어요. 오히려 로마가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한 다음부터 기독교는 부패해지기 시작합니다. 오히려. 나중에 로마가 무릎을 꿇거든요. 무릎을 꿇어요. 기독교를 국교로 받아들여요. 그동안 그토록 핍박했는데. 근데 그때부터 기독교인들의 신앙이 나일론이 돼요. 변질되고 부패해져요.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예요. 오히려 핍박이 강하면 강할수록요, 성도들은 들불처럼 일어났어요. 들불처럼. 그래서 터툴리안이라고 하는 초대교회 교부이자 신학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순교는 교회의 부흥의 씨앗이다. 그러니까 신앙은 편안함 속에서 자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고난과 핍박 속에서 정금처럼 연단되어지고 교회는 더 부흥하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본질이 무엇인지, 그리고 고난의 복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신앙이 뭘까요? 신앙생활 여기 앉으신 분들 이렇게 분들 보니까 다 오래 하신 분들 같아요. 우리 교회에서. 여러분, 신앙의 본질이 뭡니까? 신앙이 뭡니까? 신앙은요, 잡초를 닮은 것입니다. 잡초를 닮은 것. 신앙은. 우리나라 일제 식민지, 식민지 시절에 신앙의 박해를 꿋꿋이 버티면서 기독교 신앙을 지켜온 믿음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당시 그리스도인들은 전체 국민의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았지만 그 중에 많은 성도들이 삼일 운동에 앞장섰고요, 복음을 붙들었습니다. 이들은 척박한 환경을 뚫고 자라나는 잡초와 같은 생명력을 보여주었어요. 아무리 핍박해도요, 사라지지 않아요. 잡초는 밟아도 다시 일어나고 꺾여도 또 다시 자랍니다. 비록 장미처럼 화려하지 않고 라일락처럼 좋은 향기, 강력한 향기는 없지만 그 독특한 생명력은 결코 뺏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에게 척박한 환경을 뚫고 자라나는 그런 들풀처럼 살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서 밝히고 고난 당해도 무너지지 않는 그 풀뿌리의 신앙, 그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은 액세서리 아닙니다. 시간 있을 때, 여유 있을 때 하는 행동이 아니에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예요. 요한계시록 말씀을 새벽마다 보지 않습니까? 매일 성경을 통해서. 거기 보니까 믿음이 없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 말씀합니까? 영원한 둘째 사망, 불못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통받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믿음의 문제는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예요. 신앙, 시간 있을 때 액세서리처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은요, 어떻게 세상이 박해하든지 핍박하든지 고난이 올지라도요, 그것을 뚫고 일어납니다. 왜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그런 사랑과 힘과 용기를 주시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런 교훈을, 이런 진리를 아는 믿음의 선배들은요, 끼니를 거르면서 밤새워 기도했고 핍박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핍박은 반드시 무너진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핍박은 반드시 무너집니다. 고난은 슬프고 핍박은 아프지만 그것이 영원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는 어떤 권세도 일시적이고요, 결국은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신은 죽었다고 주장했던 철학자 아십니까? 니체죠, 니체. 니체가 신은 죽었다 주장했는데 니체는요, 신의 죽음이 아니라 곧 자신의 죽음을 직면해야 했습니다. 일제의 핍박은요, 윤동주의 시를 막지 못했어요. 사울 왕은요, 다윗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이세벨은 엘리야를 끝내지 못했고요. 애굽의 바로왕도 모세를 멈추지 못했어요. 믿음의 사람들은 이 진리를 다 아는 거예요. 이 진리를 다 알아요. 일제시대 주기철 목사님 사모님은요, 고문당하고 잠시 잠깐 석방된 주기철 목사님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목사님, 시신을 차디찬 주검으로 다시 만나는 한이 있더라도 결코 심사참배에 굴복하지 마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다가 감옥에서 순교하십시오. 이게 주기철 목사님 사모님이 목사님한테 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요, 결단코 약하지 않습니다. 비실비실하지 않아요. 밟혀도 다시 일어나는 잡초처럼 우리는 역사 속에서 핍박이 실패했다는 사실을 다 알고 있어요. 역사가 증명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 핍박은요, 그 핍박 당한 사람을요, 위대하게 만들어줘요. 위대하게 만들어줘요. 마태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 보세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여러분, 영적인 거장이 누굽니까? 예수님 때문에 의를 위하여서 핍박받고 욕먹고 박해받고 억울한 일 당한 사람, 이 사람이 영적 거장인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핍박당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핍박은요, 위대함을, 위대함을 만들어내요. 위대함을. 넬슨 만델라 대통령, 얼마나 핍박을 많이 받았는지 감옥에서 이십 몇 년간 처박혀 있었어요. 근데 그 핍박이 그를 위대하게 만들어서 나중에 어떻게 합니까? 노벨 평화상을 받게 만들잖아요.
위대한 영적, 영적 거장은요, 하나같이 이 핍박의 관문을 통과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을 보세요. 그가 핍박을 받자 천국에서 비상이 걸립니다. 주님이 보좌에서 앉아 계셨는데 스데반 집사님이 핍박받는 것을 보시고 사도행전 칠 장에 보니까 그 자리에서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를 맞이하십니다. 그 전까지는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님이셨는데 하나님 우편에 벌떡 서셨어요. 그런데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은 돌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뭐라고 말하는지 아십니까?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남이 나를 욕하고 비방하고 핍박하면 나도 악에는 악, 이에는 이, 더 심한 욕을 해버리고 갖다가 오물을 퍼부어버리고 그러죠? 그래가지고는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없어요. 그래가지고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그 스데반 집사님의 이 고백을 통해서 그 죽음의 현장에서도 그 얼굴은 해같이 빛났다고 사도행전 칠 장에 말씀하고 있는데, 그 핍박에 앞장섰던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 되기 이전에 그 스데반 집사님의 모습을 보고 충격을 받은 거예요. 이 사람은 뭐지? 왜 이렇게 핍박에도 얼굴이 빛나지? 어떻게 이렇게 핍박하고 저기를, 자기를 죽이는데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런 이야기를 하지? 이건 세상 사람들이 할 모습이 아닌 거예요. 진정한 변화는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고난 중에도 스데반은 하나님 붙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욕먹거든 핍박받거든 천국에서 어떤 상이 있을지를 기대하십시오. 큰 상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구름같이 허다한 믿음의 증인들이 이 핍박의 길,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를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돌이 사라진 시내는 더 이상 노래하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시냇물의 바닥에 돌이 있어야 흐르는 물소리가 나는데 돌이 없으면요, 아름다운 소리를 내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돌이 물을 노래하게 한 겁니다. 핍박이요, 우리 삶을 방해하고 괴롭게 하고 엎어지고 넘어지고 비명을 지르게 하고 속이 상해서 얼굴을 찡그리게 만듭니다. 맞지요? 그러나 그 핍박은요, 하나님을 더욱 붙들게 하고 기도와 찬송을 낳게 하고 그리고 역전의 은혜를 경험하게 합니다. 이런 핍박을 통해서 더 깊은 믿음의 경지로 나아가게 되는 거예요. 영적 거장이 되게 하는 것입니다. 설교의 황태자라고 불리는, 불리는 스펄전 목사님이 있는데 이분이 말년에 많은 질병을 앓았는데요. 한 성도가 찾아와서 위로하면서 묻습니다. 너무 아프시죠? 많이 아프시죠? 이렇게 묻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연히 아프죠.
질병에 걸렸는데. 하지만 내게 통증보다 예수님이 내 곁에 가까이 계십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고통과 나 사이에 주님이 계신다는 믿음이 있었어요. 이것이 위대함입니다. 핍박은 고통의 끝이 아니라 위대함의 시작이라는 것을 믿으시면 좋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요, 고난을 두려워할 필요 없어요. 고난 앞에 절대 위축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의 시험과 마귀를 이기는 방법, 고난과 역경을 이기는 방법이 뭘까요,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지금까지 그 시험과 고난과 역경을 이겨오셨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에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그랬어요. 요리조리 하나님을 피하고 사명의 자리를 회피하는 것이 능사가 아니라 신앙의 핵심은 고단한 현실, 핍박의 현실을 이기는 방법은 하나님께 복종하는 거예요. 복종의 문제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신실하게 복종할 때 이 사탄 마귀 악한 영들은요, 우리를 피하게 돼요. 근데 하나님께 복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지 않으면요, 요것 보게 아무것도 아니네. 마귀가 뭐 집어삼켜버려요. 그냥 발 톡 걸으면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그냥 조금만 문제 가져도 마음 팍 상하게 만들고요. 하나님께 안, 안, 연결이 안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 복종해 보세요. 마귀가요, 힘을 잃어요. 따라서 핍박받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복종하십시오. 그게 세상을 이기는 비결입니다. 고난을 이기는 비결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핍박과 박해를 통해서 얻게 되는 결과는 무엇일까요? 먼저 깊이의 열매입니다. 핍박을 받으면요, 사람이 깊어져요. 깊어져. 활과 하프는 같은 재료인 나무와 쇠와 줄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것을 활로 만들어서 사람을 죽이는 데 씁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요, 하프로 만들어서 삶을 노래하죠. 서로 깊이가 다른 겁니다. 같은 재료인 나무 방망이를 가지고 어떤 사람은 전쟁 도구로 그걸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조들은요, 다듬이 방망이로 썼어요. 다듬이 방망이로. 그래서 몽둥이는 사람을 죽이지만 다듬이 방망이는 거친 천을 품위 있게 옷감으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방망이 소리는요, 음악 그 자체예요. 음악 그 자체. 무슨 말입니까? 동일한 재료이지만 전혀 다른 용도로 쓰임받은 것처럼 같은 고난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서 인격의 품격, 인생의 품격이 결정된다는 것이죠. 이런 말이 있어요. 똑같은 물을 먹어도 뱀이 먹으면 독이 되고 소가 먹으면 우유가 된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동일한 고난과 상황과 조건이지만 그것을 어떠한 믿음의 태도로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하나님의 말씀을 강대상에서 선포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지만요, 어떤 사람은 그 말씀에 힘과 용기와 은혜를 받아요. 근데 마음이 돌짝 박힌 사람은요, 전혀 은혜 받지 못합니다. 오히려 들이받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밭이 다른 거예요. 내 믿음의 태도가 다른 거예요. 독이 될 수도 있고 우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일 장 이 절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뭐라고요? 어떤 태도라 하라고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계속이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그렇습니다. 똑같은 시험을 받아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요, 그 시험을 통과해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빚어가십니다. 어떤 믿음으로 어떤 태도로 받느냐에 따라서. 근데 맨날 원망이고 맨날 불평이고, 그 사람은요, 그 시험을 통해서 발싹 인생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똑같은 고난인데 어떤 사람은 그 고난을 통해서 위대한 사람이 되는데 어떤 사람은 인생이 발짝 다 깨져버려요. 온전히 기쁘게 여기고 인내를 온전히 이룰 때에 이전에 나보다 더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 빚어가시고 우리 공동체를 또 아름답게 빚어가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핍박의 방망이로 얻어맞을 때가 있어요. 마음이 상하고 눈에서 피눈물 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핍박이요, 우리의 인생의 깊이를 더해주고 품위를 낳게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메시지 성경은 오늘 본문 말씀을 이렇게 번역했어요. 하나님께 헌신했기 때문에 박해를 받는 너희는 복이 있다. 그 박해로 인해 너희는 하나님 나라에 더 깊이 들어가게 된다. 하나님의 보좌를요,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더 깊이 들어가게 돼. 박해는 나를 하나님께로 더 깊숙이 밀어넣는다는 겁니다. 영적으로, 인격적으로 더 깊이 성숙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여러분, 고문당했던, 심한 고문을 많이 당했던 천상병 시인이라는 분이 있어요. 천상병. 귀천이라는 시에서 인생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온 소풍이라고. 그래서 죽음을 소풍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귀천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가끔 장례식장에서 이 시를 읽어드립니다. 그는 고문을 당하면서 핍박받았지만 오히려 인생이 깊어져요. 인생을 깊이 깨닫는 통찰로 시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위로를 줍니다. 인생의 깊이가 달라진 거예요. 아니, 고문당하고 핍박당했는데 어떻게 이런 시가 나오냐고요. 문제는 예수님을 믿으면 아무런 핍박도 없고 손해도 없고 헌신하는 일도 없고 억울한 일도 없이 살다가 인생을 한낱 지푸라기처럼 가볍게 천박하게 끝내버리는 것이 진짜 문제예요. 여러분, 예수님 때문에 욕먹어 보셨어요? 예수님 때문에 손해보신 적 있습니까? 예수님을 위하여서 희생하신 적이 있나요?
그런 것 없이 나일론 신앙이 돼가지고 천박하게 인생을 살아가다가 한낱 지푸라기처럼 가벼운 인생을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문제라는 것이죠. 따라서 진실한 믿음 없이 형식적인 신앙은 결국 삶을 비참하게 만들고 인생을 흔들리게 만듭니다. 또 이 핍박은요, 우리로 하여금 극복하는 열매를 맺게 합니다. 핍박은 우리를 손해나는 인생으로 끝내지 않고 언젠가는 그 상처를 회복하고요, 어려움을 극복하게 합니다. 십이 절 말씀 보세요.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상이 큼이라고 하셨습니다. 절대 빈말이 아닙니다. 그래서 로이드 존스는 핍박이 증명하는 것이 두 가지라고 했어요. 첫째는 성도라는 내 신분을 증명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핍박이 있으십니까? 예수님 때문에 받는 억울함과 손해가 있으십니까? 성도가 분명합니다. 내 신분을 증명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장차 가게 될 내 처소가 어떤 곳인지를 증명하는 거예요. 핍박받으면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구나. 그래서 핍박을 받지. 신분을 확인한다는 것이죠. 또 내가 들어갈 처소가 준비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더 분명해지는 겁니다. 이처럼 신분과 처소가 분명한 사람은요, 힘든 일과 어려움을 극복해냅니다. 시각장애인 강영우 박사라는 분이 있습니다. 세상을 떠나기 전에 한 일간 기자와 그분과 만나서 식사하면서 대화를 했는데, 대화하는 가운데 세 가지의 힘을 그분에게서 느꼈답니다. 시각장애인이에요. 근데 이분에게 소통의 힘이 있어요. 감사의 힘이 있어요. 그리고 긍정의 힘이 있어요. 이것을 식사하면서 느꼈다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시각장애인인데 왜 이분은 지금 곧 죽게 생겼어요? 죽음을 앞두고 있어요. 그런데 왜 이렇게 위쾌한지, 왜 이렇게 감사한지, 그게 어디서 나온 힘일까? 이 일간지 기자가 곰곰이 생각하면서 글을 썼는데, 이 세 가지를 종합하면 아, 이게 바로 신앙의 힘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런 힘을 가진 자가 어찌 고난과 핍박을 여러분 두려워, 두려워하고 극복하지 못하겠습니까? 중학교 때 날아온 공 때문에 눈이 시력을 잃어버렸어요. 어머니를 잃은 후에 장애인이라는 사회적인 냉대를 이기고요, 미국 백악관 보좌관이 되고 미국에서 교육학 박사학위를 받고, 아니 눈 뜬 사람도, 눈 멀쩡한 사람도 교육학 박사학위를 어떻게 받냐고요, 미국에서. 근데 시각장애인이 교육학 박사학위를 받고 미국 백악관도 인정해가지고 그분을 백악관에서 모셔다가 쓰고 하나님의 멋진 성도로 쓰임받고 서품 끝내고 천국에 갔습니다. 핍박과 고난과 어려움으로 끝난 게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을 믿는 신앙으로 돌파하고 극복한 거예요. 그 사람이 위대해지는 것이죠.
또 핍박은요, 우리로 하여금 확장의 열매를 맺게 합니다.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이십칠 세 꽃다인 나이에 대동강에서 죽임당한 선교사가 있습니다. 바로 최초의 선교, 순교자 토마스 선교사님입니다. 이분은요, 영국 웨일즈에서 태어나서 선교 훈련을 받고 중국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마침내 조선 땅에 제너럴 셔먼 호를 타고 대동강을 올라오다가 조선군에 의해서 배가 불타서 침몰해서 순교당했습니다. 그런데 배가 침몰하는데 칼을 들고 있는 조선 병사에게 성경이 있잖아요. 성경을 던졌어요. 성경을 던지면서 제발 이 성경을 꼭 읽어보라고. 제발 이 성경을 꼭 읽어보라고 당부하고 죽었습니다. 그렇게 허망하게 죽었는데 그것으로 토마스 선교사의 삶은 끝난 줄로 알았는데 그로부터 이십 년 후에 언더우드 선교사가 한국에 들어왔고요. 그로부터 이십 년 후에 평양 대부흥이 일어났고요. 그로부터 십 년 후에 삼일 만세 운동이 일어났어요. 그의 죽음은 망각과 소멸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한반도 땅에 복음의 확장을 불러일으킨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백사십육 년이 흐른 뒤에 한국 교회가 이 토마스 선교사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그의 고향인 영국 웨일즈에 있는 신학교에 토마스 선교센터를 세웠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여서 한국 교회가 토마스 선교센터를 세웠어요. 영국 교회의 새로운 부흥의 발판으로 되살아난 것이죠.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토마스의 죽음은 한국에도 영국에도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복음의 확장을 불러일으켰고 또 다른 부흥의 씨앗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솔로몬은 모든 부귀 영화를 누린 다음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여러분 혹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인생을? 그런데 요한계시록 십사 장 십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아멘이십니까? 마찬가지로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도 분명한 복이 있습니다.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천국이 그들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헌신한 자들에게 반드시 큰 상과 면류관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에서 대충대충 아무렇게 산 사람하고 주님을 위하여서 욕먹고 억울한 일 당하고 모함받고 핍박을 받는 사람의 그 결과가 똑같다면 어찌 하나님이 공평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똑같을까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악은 형벌로 갚으시겠다고 했고 선은 상으로 갚아주시겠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핍박은 우리를 위축하게 만들고요, 두려운 공포를 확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이 강해지고 인생의 깊이가 더해지면서 역전의 은혜를 통해서 큰 기쁨을 만들어낸다는 것이죠. 남강 이승훈 선생 아십니까, 여러분? 우리 순교자 기념주일, 기념의 달에 <clears throat> 일 층 로비에다가 게시를 해놨었는데, 남강 이승훈 선생님. 그분은요, 일제의 핍박을 견디면서 이 땅의 교회와 민족을 위하여 인재를 가르치기 위해서 오산학교를 세웠어요. 핍박을 견디면서. 앞으로 이 민족의 희망은 제대로 된 인재를 키워야 된다 하면서 오산학교를 세웠어요. 그리고 정성으로 학생들을 가르칩니다. 전라남도 신안에 가면 문준경 전도사님 기념관이 있습니다. 가보셨죠? 여인의 몸으로 신안의 일대를, 일대 섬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육이오 때 공산당의 핍박을 받고 순교를 당하면서까지 복음의 씨앗을 뿌려서요, 한국 교회의 위대한 목사님들이 다 이 전도사님 밑에서 나왔어요. 이 여인의 제자들이에요. 저 한국 대학생 선교회 씨씨씨를 창설했던, 씨씨씨 총재였던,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김중근 목사님이 그분 제자고, 성결교회 총회장을 했던 이만신 목사님이 그분 제자고, 예? 수두룩해 수두룩. 다 그 고난과 핍박을 통해 뿌린 씨앗에서 위대함의 역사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눈으로 목격하고 성령을 체험한 뒤에 세계 곳곳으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순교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당시 가장 큰 제국인 로마도 이제 핍박을 그치고 기독교를 국교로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복음 앞에 무릎을 꿇어요. 여러분, 총으로 칼로 무릎 꿇는 게 아니에요. 총으로 칼로 무력으로 무릎 꿇는 게 아니에요. 남이 나에게 악으로, 모함으로, 핍박으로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걸랑 똑같이 핍박하고 모함하고 악으로 갚으면요, 똑같은 사람인 거예요. 똑같은 사람. 절대 안 변합니다. 그러나 스테반 집사님처럼 저들의 죄를 돌리지 마옵소서.
갖은 핍박으로 그리스도인들을 로마 황제가 핍박했을 때 똑같이 했나요? 아니에요. 그냥 기꺼이 그걸 감당한 거예요. 그랬더니 에이디 삼백팔십 년에 로마 황제가 우리는 이제 기독교를 국교로 한다. 다른 종교는 안 돼. 복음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누군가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여러 가지 상황들이 여러분을 지치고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꼭 기억하십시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의 것임입니다. 이 주님의 말씀을 진정 믿는 사람은 넘어져도 흔들려도 다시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 말씀 다 같이 읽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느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지느니라. 아멘. 이번 한 주도 주신 말씀 붙잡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